이제 설날에 저희 다시 올 건데 그때 샤브샤브 먹으려고 야채 같은 거 이렇게 심고 계세요. 동네 강아지인데 애긴데 엄청 귀엽네. 지금 고양이한테 펀치 한 대 맞고 <laughs> 울라 그래. 강아지들이 엄청 귀여운데 얘네들 크면 개고기로 잡아먹는데요. 베트남 개모차. 장모님은 여기 이제 집 앞에 텃밭에다가 이거 뭐 심는 거야?
그 상추하고 그 때 때는 샤브샤브 먹지.
이제 설날에 저희 다시 올 건데 그때 샤브샤브 먹으려고 야채 같은 거 이렇게 심고 계세요. 동네 강아지인데 여기 작은 집 5마리 새끼를 낳았어요. 그래가지고 한 마리 잡아갖고 왔어요 지금. 애긴데 엄청 귀엽네. 귀엽다. 얘는 동네 개인데,
똥개야, 똥개.
얘 이제 새끼를 20만 동 한 마리에 10,000원씩 판대요. 지금 새끼 5마리 낳는데, 얘네들은 좀 불쌍한 게 얘네들은 이제 사가면은 키워서 잡아먹으려고.
먹어, 먹어. 있어, 꺼내리. 아빠, 엄마도 안 먹을 거니까. 한 접시 있어.
응? 아까 밥 준 거 다시 먹고 있어. 밥 먹고 있어. 야, 이거 냄새가 나는데. 찾았다. <laughs> 아이고, 이렇게 귀여운데. 아이고, 한 마리 벌써 다 먹었네.
봐봐.
아, 그래도 잘 씹어 먹네. 아이고, 너는 오늘 형아 만나가지고 맛있는 거 먹었네. 다른 애들은 못 먹었는데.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제일 큰 것도 안 해. <laughs> 아이고, 이렇게 귀여운데. 귀여운 강아지.
20kg, 30kg 되면은 잡아먹어.
그러니까.
근데 커. 얘는 엄청 커. 30kg까지 커.
강아지들이 엄청 귀여운데 얘네들 크면 개고기로 잡아먹는데요.
응. 사람들이 개고기 엄청 잘 먹어.
여기가 이제 베트남 시골에서 개고기를 엄청 잘 먹어서 귀여운데 아이고 불쌍하다.
데리고 갈까?
데리고 못 가지.
맛있어?
맛있지? 아이고, 너는 형 따라가지고 맛있는 거 먹고 가네?
응? 얘도 세 마리 먹겠다.
다른 동생들은, 응? 아이고, 집에 있는데. 지금 고양이한테 펀치 한 대 맞고 <laughs> 울라 그래. 아이고, 무서워. 고양이한테 왕펀치 한 대 맞았어.
안 무서워. 안에 있는데. 누나 있는데.
얘 남잔가 여잔가? 여자 같기도 하고 남자 같기도 하고.
확인해볼까?
응.
남자다.
남자야? 아이고, 이렇게 귀여운데 이거 잡아먹어? 아이고. 그러니까 한 대 맞더니 애가 머리도 지금 고양이 오니까 안 보이게 딱 숨고 막 벌벌 떨어.
흔들어. 고양이. 몸이 떨어.
고양이한테 한 대 맞고 갔어, 갔어. 고양이 갔어.
고양이는 남자 고양이인가?
귀여워서 얘 데려다가 키울라 그랬는데 장모님이 강아지 엄마하고 너무 가까워가지고 안 된대요. 여기서 키우면은 엄마가 맨날 와서 데리고 간대요. 아이고, 이렇게 귀여운데. 배불러? 밥 먹고 똥도 싸고. 이제 졸려? 잘 거야? 아이고, 눈 감네. 아이고. <laughs> 잘라고 폼 잡았네. 이제 엄마 개가 여기 강아지 찾으러 왔는데 왔다가 다시 그냥 가버렸어.
야, 좋아해. 그냥 거기 뭐 있어?
알았어. 줘. 나머지 오빠 할게.
응. 그거 내리면 되잖아.
응.
야, 힘 좀 내. 오케이. <laughs> 에, 아직 안 됐거든. 그냥 하면 돼. 오케이, 오케이. 참 잘하고 있네.
지렁이가 있어야 땅이 좋아.
얘는 엄마가 와서 이렇게 물고 가는 거야?
아니, 물고 가지는 않아. 불러서 따라가는 거지.
그냥 따라가는 거야?
근데 얘 자기 데리고 오니까 자기 데리고 가야 되는 거야.
왜?
얘는 아직 집에 가는 길은 몰라.
왜 엄마가 온다며.
얘 엄마가 얘 찾으러 오는 거 아니고 먹는 거 찾으러 오는 거야.
아, 그래? 저 이제 떼새 설날에 또 올 건데 한 2달 정도 있다가 그래서 그때 이제 여기 샤브샤브 해 먹는다고 야채 지금 여기다가 이제 2달 뒤에 먹을 야채들을
또 다르면은 딱 먹는
다시 심고 있어요. 이거는 뭐야, 흙?
딱하고 사이 껍질 이제 뼈 껍질 그거 섞여서 닭똥하고.
닭똥하고? 그러니까 비료네, 비료.
아, 비료.
그래가지고 여기 지금 이제 닭을 키우니까 비료도 여기서 이제 직접 천연 비료 이렇게 만들어서 여기 이제 밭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뿌려주면은 엄청 채소들이 잘 자라요.
비료도 알아서 만드는 거야. 사는 거 아니고.
그거 어딨어? 그거 그 회충약?
엄마 가방에 있어.
그거 2알씩 있잖아. 그거 번번이랑 봉봉이랑 애들한테 하나씩 먹으라 그래. 그거 한 개 먹고 일주일 있다가 하나 또 먹어야 돼.
저는 여러 야채 있어.
응.
쪽파도 있고 상추도 있고 양배추도 있고 브로콜리도 있고 토마토도 있어.
응. 응.
키우고 있어.
여기 뭐 파도 있고, 이건 고수.
우리는 큰 파는 없어.
고수, 쪽파, 그 다음에 이제 배추, 뭐 이것저것 많이 지금 심어놨는데, 이제 아무래도 이제 여기 천연비료나 이런 거 쓰면은 기생충 같은 게 있을 수도 있는데, 그거는 이제 한국에서 회충약을 1년에 한 번씩 사가지고 와서 다 먹고 그래요.
Tao đổ đi cho nó trắng lùng ăn hành rồi đang bỏ phân đấy rồi.
여기 아까 그 강아지 형제들. 아이고, 아직도 엄마 젖 먹고 있어. 다 먹었어 벌써.
응. 야, 엄청 큰 건데.
예. 그러니까 얘는 조그만한 애는 잘 못 먹어가지고 형들이 맨날 젖도 뺏어 먹고 막는가 봐. 베트남 개모차.
<laughs> 야, 엄마야? 엄마인가 본데? 응.
응.
Đi về đây, tao trả mày về nhà mẹ mày đấy.
맞아, 엄마. 엄마 맞아. 그냥 내려놔줄까 그러면? 베트남 시골의 개모차. 여기다 내려주면 알아서 갈걸?
아니야, 데려줘.
Nước mắm, một chai dầu rửa bát.
Nhớ chưa?
Rồi ạ.
Chai nước mắm Nam Ngư mà.
맞아?
Con muốn ăn kẹo thì bảo chú béo mua cho một gói. Bim bim.
Ăn bim bim.
Vâng.
자기야, 얘는 빔빔 먹고 싶다. 그 과자 하나 사줘.
어, 알았어.
Tiền nếu mà còn tiền nhá.
Ôi, con đi được một tay à?
응.
Đây là nước mắm Nam Ngư.
<laughs>
Mày mới bôi cục này thì bao nhiêu?
Con Nhung ơi, cho cháu một cân đậu.
Một chai nước mắm Nam Ngư.
Này hôm nay sao mà nó để con chó lên cái xe đẩy của bà Khít đi, đẩy xuống giả chứ.
Đứa này khỏe nhỉ.
Chạy quanh nhà ông là để bắt.
두부랑 매운맘이랑.
Thế con giòn là vừa chạy vừa đái, vừa chạy vừa đái.
<laughs>
Nó chùa cho
응.
Con giòn chạy quanh nhà bác sang bên này qua vườn
디?
Đi về thôi.
bạn về.
응, 집에 thôi.
Đi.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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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퐁퐁이.
Không đi cẩn thận vào nhá, tí bị.
Ông ơi.
Nhiều đậu thế.
Em vừa nhìn ông
불이 잘 붙은 것 같아, 여기는. 저 옆에도 붙여줘. 지금 여기가 원래는 연못으로 됐어, 그 정도면. 아유, 연기가 엄청나네.
아, 열기. 잘 데려주네. 잘 타네.
요 지금 방금 잡았는데.
뜨겁네. 와, 맛있겠다.